Да, столько может, в каком поколении, это же, наверное, еще когда да. война в Корее была, да. Да, переехали. Не во время корейского войны, но во время так, великого учительства войны. И вот, и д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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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они переехали, потому что Сталин думает, Стали думали, что да, корейцы похожи на японец и во время войны Япония это враг да, СССР. Поэтому, да, поэтому, да. дело, что они да. похожи. У нас своих похожих на японцев. Да, много. да. А так, я на машине на корейской долго ездил. Hyundai? Солярис Да, да. Пожалуйста. Да, вот тебе Kia. Ну и Skoda. Да. Да. Ну, вы знаете, нет, у нас правда. в Корее нет такое имя машины. Rio. Лио и Hyundai. Это, ну, это да, машина для экспорта. Корейный, и да. Конечно, да. Значит, другое имя. k o 에는고 n 인들이꽤 많이 살아요. 그래서 고 o 인 센터를 개인적으로 한번 가보려고 해요. 갈수 있는지는 모르겠는데. c e n t e 로로 o r e a n center, Korean c e n t 이 r о o о e a n c да. удачи. 음? 여기 그냥 이거 그 거북인가? 일단 이거. к а 가 있어. 불도 아니고? Do y хочешь жить с 왜 치모어? 안녕하십니까 여기가 영화관인가요? 네 영화관인가요? 아, 네 영화관인가요? 네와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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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 있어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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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빅토르소이 키노 키우는... 이거 와이거 아 저번에 와, 이거... 오, 오직 와 오직 미쳤다. 잖아 까까 문자가 담 지지 지에 н а п 어. 와 미쳤다. 이거는. 쿠쿠 ш к а 이. 다 все это. так к у 아니, <laughs> 죄지쳤어. 깨진 거 아니야? 아, 뭐 어쩔 수없지내 뭐? 잘못이니까. 그스지 Ну, 나이스. 이렇게. <웃음> 키노. LP판이 길거리에 있더라고요. 제가 키노 되게 좋아하는데 원래 3000루블 달했는데 2000루블 했습니다. <laughs> 깎았습니다. 떠나니까 갑자기 깎았던 거를. 역시, <laughs> 역시 한국인의 이치. <너무> <laughs> 와 이거 <laughs> 너무 행복하다. <laughs> 어. 로스토프나 도노는 딱히 막 관광거리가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우리나라 대전처럼 교통 중심지여가지고 큰 도시인 것 같아요. 그냥 산책하는 거 말고는 그렇게 뭐가 많이 있지는 않아요. 생긴 게좀 다르지 않아? 좀 모스크바랑은 좀 다른 것 같아. 완전 어, 남쪽이라서 생긴 게 진짜 좀턱시겠 약간 조지아 사람들, 네, 약간 내진 네, 러시아 사람은 아니고. 나도 р и ц а в м 그 같이 사진 찍어 주면 안 되니? 왜냐면 여기서 한국인들 보게 되게 힘들대. 아, 진짜? 어, 그래. а р а 너 Но 스네시 ты знаешь, что мы корейцы? Ну я по в и д 티스나 고파. 아, 그니까... 저 칼국수, 김치찜, 짬뽕, 볶음면... 짜장면도 있네? 칠리를시켰고요 찬도 이렇게 오이무침, 김치, 콩나물 이렇게 나왔습니다 양념치킨 나왔습니다 아 치킨도 너무 오랜만이야 내가 <목소리> <목소리> <목소리>

아, 저기가 오, 한국 교육원이네. 오, 나 바로 알아봤어. 그거 약간 건가? 어. 모양이지. 저게 정부 모양. 아유, 우리나라 정부 아유. 그거. 한번 아, 들어갔다가 볼까? 우리 되게 우연으로 잘갔다 아. 응. 오. 오. 이게 한국 교육원이 러시아에 총네곳 있거든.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지금 여긴 거야. 야, 반갑다, 이렇게 약간 태극 문양이라니까. 어, 나 진짜 거. 멀리서 봤잖아. 그니까. 가도 되는 건가, 근데? 나 어, 구해볼까? 가도 돼? 몰 응. 나도 몰라. 방에도물어볼 그냥, 그냥 물어보면 되지. 어? 라스트 어, 트라스 <laughs> 안녕하세요. 네. 어, 뭘지 면? 네. <laughs> 당황스러운데? 너무 아, 가지 제가 빨리 내니다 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어, 우리 사무실. <laughs> 아, 네. 네. <laughs> 여기서는 우리가 왕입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네. 님들는데 조금. 나나 여기 <laughs> 어. 다 아시아 사람 돈 벌어. 어린들 다 저기 뭐 한국으로 나갔어요. 젊은 돈 벌어. 뭔가면 음. 아. 여기서 대학 끝나고 돈벌 수가 없어요. 음. 아. 그러니까다 한국에. 오, 한국. 어, 태권도다. <laughs> 관리자서씨께서 초코파이 이렇게 또한국인의 정이라고 주셨는데 역시 한국인이 짱이야 그치? 지대한민국어디한국아서한국 한국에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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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아서 한국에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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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새이 이거 그냥 개무시하네. <drie>